얘들아 타이탄 가자 타이탄.
출발해.
가자.
아이 민찬이 개새.
와, 이걸 먼저 가버려? 어, 이제 온다, 온다.
너 너 너 너. 에?
아이, 미친.
예? 예? 야, 이 미친놈아.
<laughs>
야, 야, 이러면 저거 죽는 거 아니야? 야, 아니 미친 새끼 저거 왜 데리고 와?
야, 아니, 근데 제가 왜 저기 타 있냐고. 아니,
민찬이 꼈는데, 내 민찬이 꼈어, 쟤.
아니, 쌤.
야, 올라오는데?
아니,
야, 올라오는데?
돌겠네, 씨발.
야, 개쩔어.
아, 돌겠네,
도망가, 도망가. 어, 누, 어, 뭐야, 어떻게 살았어?
오, 아니 미친년아, 그거 왜 데리고 와?
뭐야, 돌겠네. 저거 버리고 왔다. 야, 빨리 다른 행성 들어가자. 아, 꺼내달라니까 이 새끼가 도망가는 거 보소.
아, 어떻게 어떻게 야, 다른 행성 가?
야 얼마 벌어왔어? 일단 오늘은 가야 될 것 같은데.
뭘 다른 행성을 쿨 타임 돌리고 다시 가야지.
아, 근데 좀 아까운데?
그럼 너 혼자 갔다 와.
너 혼자 갔다 와.
<laughs> 아니, 아니, 혼자는 조금.
개새끼.
야, 후문 둘, 정문 둘.
나 후문감.
어, 난 중립.
너 가운데 문으로 들어가.
네.
가운데 문이 어딨어? 어, 야, 여기 공장 아니야?
어? 뭐야?
뭐가?
어 덤보 덤보 덤보.
와, 개띠, 개띠.
존나 뛰어 존나 뛰어. 아 씨발.
아, 여기 아니야!
아야야 아 나 못 달려 나 못 달려. 어 어.
아!
어 살았어.
살았네. <laughs>
와우 좆될 뻔했네.
아니, 삽이 없어서 그래, 삽이. 어, 야, 야, 얘 삐가 내 거 가져갔어.
아니, 홍설 뭐 하냐고.
좋다, 좋다.
야, 병정이 내, 야, 야, 삽 줘봐, 삽 줘봐, 삽 줘봐. 갔다 올게.
<laughs> 갔다 와. 민, 민서? 야, 너 죽었지? 아! 니. 아, 살려줘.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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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요. 아니, 홍설 씨, 아,
뭐야?
아, 그때 딱, 빨!
아, 큰일 났다.
나 뭐야? 아, 나 버그 걸려서 죽었. 나 맵 풀려서 죽었어.
아, 저거 뭐야, 저거 버글에서 맵 뚫렸어. 그거 맵 밖으로 나감.
근데 하루 남은 거야?
아니, 아니.
아니, 아니, 그냥, 그냥 온 건데? 그냥 돌린 거야.
아니.
아, 잠겼어.
키 가져와. 아 잠만.
아니,
가져가는 김에 이거 이런 거 다 가져가. 키 가져가.
근데 어차피 마지막 날인데 굳이? 어차피 죽는데.
가다.
야 이 씨발 새끼들 그럴 줄 알았다 내가 이 개새끼들아.
야, 홍설 버리고 가자.
홍설.
홍설 버리고 가. 몰라. 난, 난 살았어. 몰라. 씨발.
너 왜 하냐? 너 왜 하냐? 왜 하냐?
어떻게 했냐?
아니, 나도 아이, 아이템 파밍하고 올려 했거든?
보니까.
근데 홍설이 어차피 마지막 날인데 그럴 의미가 있어 해가지고 그냥 개빡쳐서 출발하려 했는데 나는.
아니, 진짜.
아, 손전등 시켜. 손전등.
아, 새끼.
프로.
아, 왜 가만히 있질 못해. 아, 다가오지 마시죠. 저 아프거든요. 때리지 마시죠. <laughs> 하지 마시죠. 하지 마시라고. 아!
예. 예. 오, 씨발 놀래라.
야, 이 개병.
팔십팔 원?
비싼 것만.
어, 비싼 것 만들고. 가자 이제.
너네 여기 점프할 수 있어?
빨 건너 빨 건너 빨 건너 빨 건너 빨 건너 빨 건너.
아, 나, 아, 못했다.
니 죽어있다.
야, 뭐야?
뭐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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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What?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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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아, 미치.
아, 진짜 오늘따라 존나 지랄하네. 좆같은 게임. 아니, 씨발, 아니, 어, 어, 어떻게 살아 돌아왔는데 개같은.
달걀?
아래에서 무슨 총소리가 나는데.
어, 가운데 왜 이렇게 빨라?
아!
뭐야? 아, 씨발.
아, 진짜.
아.
그.
컷? 아, 뭐냐, 이 큐브가 세 개나 있네, 씨발.
몰라, 큐 존내 많아.
어? 얘들아, 이거 없애줘?
해봐?
해봐, 해봐.
해봐, 해봐? 아.
어디?
오.
죽을 뻔했네, 씨발.
오. <laughs>
근데 바로 앞에 슬라임.
슬라임은 못 죽이냐?
슬라임 못 죽여. 빼내야 될 듯?
아, 근데 이거
What?
와, 개병신. <laughs> 와.
와. 아니, 이걸.
어, 이걸 병신이로.
아니. 아, 근데 저기 들어가야 템이 나, 많이 나오는데.
가자.
내가 어그로 해줄게. 야, 근데 이 새끼 날 안 봐. 어, 야, 매니터 있어!
야, 달래, 달래.
애기다, 애기.
어디?
애기.
아, 슬라임한테 있으면, 씨.
가자, 애기야.
아, 근데 저걸 밟아?
아니, 그니까, 아니, 뒤. 너 근데 걔가 먹었어?
뭐?
걔가 들고 있던 거?
어, 먹긴 했어.
넌 여기 있어. 야, 이 개새끼야! 야!
<laughs> 달리고 있어.
야!
달리고 있어.
이 미친년!
<laughs>
새끼야.
아니, 어떻게 날 그렇게 버리고 갈 수 있어?
어 씨발, 야, 바로 앞에 있으면 어떡해.
잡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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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여줘!
잡아, 잡아! 보여줘, 보여줘!
야, 잠깐만, 야, 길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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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로 돼 있는 거야, 씨발.
아, 야, 씨발! 아, 야, 아니!
왜 홍설이 뭐야?
어?
살아있어?
어, 죽이긴 했어.
<laughs> 야, 내 홍설이 뒤졌는데? <laughs> 왜?
존나 무서워. 천둥 존나 쳐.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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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열리는데?
어? 야, 후문에 다 터렛밖에 없어.
여기도 터렛 많아.
어, 거미 잡아줘, 거미.
네, 안 돼. 거미? 거미 잡아줘?
어.
와, 겁나 많아, 털에.
잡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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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
왜 이렇게 많아?
거미 여기 있는데?
말 안 돼.
잡아, 잡아.
잡아, 잡아. 할 수 있다! 어, 칠, 칠, 칠.
아, 씨발, 야, 비켜, 비켜, 비켜.
어. 오케이, 민섭, 너 차례야! 나이스!
어, 존나 아파, 씨.
저거 죽었지? 거미랑 싸우다가.
<laughs> 아니, 이거 터렛 때문에 뭘 어디 갈 수가 없네.
어떻게 이제 끝인가요?
리사 끝?
많이 했잖아, 오늘.